계신 12시에 만나요. 오늘은 교육 이야기 교육 톡톡 크리스찬 원장님 아이앤트 에듀케이션에서 소개해 주시는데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 토요일에 와, 디지털 SAT 우리 아이들 처음으로 이제 만나본 거죠.
맞습니다.
네.
미국에서는 첫 시행이 되었죠.
그러니까요.
네, 2023년 작년에는 해외에서는, 그쵸, international 학생들한테는 이제 시범 삼아 College Board가 이미 디지털로 했지만은 미국은 3월 9일 지난주 토요일이죠.
예. 아, 예. 네. 네. 음. 네.
처음이었죠.
아, 그러니까요.
예, 많이 여러 가지 섞인 피드백이 있었는데
어땠을까요? 아이들마다 다르겠지만, 네.
다르겠지만 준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공통적으로 받은 피드백이 아, 생각보다 많이 어려웠다.
그쵸? 네. 어, 네. 이렇게 좀 마음을 많이 놓고 좀 봤나 <laughs> 싶기도 하고.
그쵸. 아무래도 PSAT를 작년에 본 친구들이 많잖아요.
아, 네, 네.
디지털로 이미. 그래서 거기서 아, 훨씬 짧고 간편해졌구나.
음, 음. 네.
시험도 이제 문제 문항도 줄어들고 시험 실제 길이도 짧아지고 그래서 좀 과소평가를 한 친구들은 영어, reading and writing, 수학 또 전체적으로 다 어려웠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준비를 차곡차곡 꾸준하게 한 친구들은 잘했고 당연히 하지만은 이번 3월 시험 같은 경우는 수학 두 번째 모듈이 많이 어려웠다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피드백이.
네. 네. 음. 네. 잘 하나, 네. 음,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또 다음번에 이제 또 잘 준비해서 한번 또 더 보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작년 이제 해외에서 한국도 그렇고 포함해서 해외 학생들한테 SAT 디지털을 이미 시행을 했잖아요.
예. 예. 그쵸. 예.
그거와는 조금 더 다르더라고요. 미국에서 올해 지난주에 시행을 한 게 그래서 작년 그 데이터를 좀 기반으로 해서 수정을 조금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오. 아. 어. 네. 아무래도 네, College Board도 이제 생각들을 다 하실 테니까 <laughs> 계속 아마 수정해보고 또 업그레이드 해보고 막 이럴 것 같으니까 그쵸.
예, 그렇죠. 예, 그렇죠. Standardize가 돼야 되다 보니까 네,
예, 이제 시행 첫 해에는 이래저래 학생들도 그렇고 다들 좀 긴장할 것 같은데요. 잘 준비한다면은 뭐 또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그런 면에서 디지털 SAT 준비반 또 아이엔트 에듀케이션에서 항상 열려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돌아오는 이번 여름이죠.
네.
여름에도 저희가 캠프를 엽니다.
음. 네.
라칼센터와 LA 오피스, 압구정도 당연히 열지만은 미국에서 라칼센터와 LA에서 오전 in-person 반이 따로따로 개설이 되고 그래서 6월 17일부터
네. 아. 네. 어. 네. 어.
8월 9일 8주죠. 8주 해서 이제 스파르타식.
아, 네네.
그래서 5일 반이 있고 매일같이 오는 5일 반이 있고 그리고 여름에 또 학생들이 많이 하잖아요.
방학 동안. 네. 예. 어.
Summer school도 하고 뭐 봉사하고 여름 캠프 가고 해서 완전하게 5일을 다 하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한 이제 3일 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올해는 8월 24일에 시험이죠.
예. 그렇죠. 예. 음. 음. 네. 네. 여름에?
8월 시험이.
네.
그래서 8월 9일에 끝나고 8월 24일까지 한 2주가 더 있는데 주말반에 저희가 이제 extension을 개설을 해가지고 시험 직전까지 지도를 해주는 그런 캠프를 저희가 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네.
그래서
여름방학 때 이래저래 여러 계획들 지금 세우셔야 됩니다. 지금 3월이고 이제 금방 AP 시험 보고 이러면 방학이 다가오기 때문에 네, 여름방학 때 좀 집중적으로 나는 SAT 점수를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6월 9일?
그렇죠. 바로 앞 코앞이죠. 예.
17일부터 8월 9일까지 열리는 8주 캠프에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7일부터 8월 9일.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글렌데일 교육구, 라캐나다 교육구는 6월 5일 이쯤이면 이제 파이널을 마치고 학기가 끝나거든요.
네. 네. 네네.
그에 비해서 LA 교육구는 뭐 6월 11일, 12일 약간 이제 늦춰졌기 때문에 맞춰서 동시에 6월 17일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등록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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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엔트 에듀케이션이고요. 잠시 후에 전화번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교육계 소식 중에서는 와, 이번에도 이제 확실히 결과들이 좀 나오는 거 보면은 CS, Computer Science, Engineering 이쪽으로는 정말 경쟁이 치열하고 언제나 점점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 인기 있는 전공들이 시대 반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쵸.
아무래도 이제 산업이 또 혁명이 또 그렇죠.
예, 맞아요. 연결돼 있다 보니까, 네.
학생들도 그런 새로운 직종이라든지 새롭게 개발되는 기술들을 접하면서 아, 감명을 받고 내가 이런 걸 공부하고 싶다. 당연히 뭐 부모님의 영향도 있겠고 먼저 이제 아시니까 부모님들은.
네. 네.
그래서 사실 컴퓨터 사이언스랑 이제 엔지니어가 인기 많다는 말은 갑자기 새로운 게 아니고 예전부터 인기가 쭉 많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하지만 그게 최근 한 3, 4년 들어서 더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산업과 가장 연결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그렇죠. 인공지능도 이제 막 불을 열을 올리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뭐 외람된 얘기지만 나사에서도 이제 다시 달 가는 미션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쪽으로도 다시 이제 쏠리고 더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대학교들에서도 당연히 그만큼의 qualify된 이제 커리큘럼을 제공을 하고 학위를 이제 수여를 해야겠지만은 아무래도 한계가 있죠.
네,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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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뭐 매년 그렇죠.
수용할 수, 그렇죠. 예.
admission 시즌마다 다르지만은 대학교 지원하는 데에서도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대학에만 많이 몰리고 그렇지 않은 대학에는 이제 오히려 학생 수가 줄어들어가지고 조금 위험한 대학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인기가 많고 학생 수요가 많은 대학교에서는 이제 엔지니어, 컴퓨터 사이언스나 엔지니어 자리가 이제 부족하단 말이에요.
아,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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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경쟁률이 더 올라가게 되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자릿수를 이제 줄이는 캠퍼스들이 있는 반면에 아니면은 그 입학 기준을 자릿수는 줄이지 않되 입학 기준을 더 높여서 더 선별적으로 그렇게 까다롭게 정책을 바꾸는 학교들이 있어요.
네. 아. 아. 네, 네.
네. 그래서 새 학교가 조금 최근 들어서 이제 우리는 전과 이제 지금 현재 대학생들이죠.
네.
전과를 할 때 이것도 이제 지금 대학을 준비하는 하이 스쿨 학생들이 그리고 학부모님들께서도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것 같은데 전과를 이제 목표로 하고 대학에 어떤 전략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예. 예. 네. 지원하는 경우? 아, 예. 네, 그게 약간 전략적으로 이제 하실 때가 있어요. 너무 컴퓨터 사이언스나 이쪽이 치열하다 보면은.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아무래도 전략적으로는 이제 그게 좋게 작용할 때가 있기 때문에 많은 그런 전략을 취하곤 하는데, 같은 전략이 모든 학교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
아, 네. 네. 네.
학교마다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컬럼비아 그리고 메릴랜드 대학교 있잖아요.
네.
그 대학교들은 신입생들 이제 받는 거에 한해서는 컴퓨터 사이언스와 엔지니어 자리를 줄이진 않아요.
네. 네. 네.
아, 메릴랜드는 약간 줄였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근데 전과를 이제 희망하는 학생들에 있어서는 그런 전공을 바꿀 이제 뭐 같은 엔지니어에서 엔지니어가 아니고 완전히 다른 스쿨에 있는, 그쵸, Arts and Science에 있는 비엔지니어 전공에서 엔지니어로 올 때, 스쿨을 옮길 때 그 기준을 이제 성적 순으로 그렇게 보고 뽑게 이제 바뀌게 되었어요.
전공을 이제 바꾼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네. 예. 어. 오. 네. 예. 어. 네. 네네네.
그래서 아무나 하면 받아주는 게 아니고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원하는 총 이제 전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을 모아두고 성적 순으로 커트라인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일부만 받겠다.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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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제 그렇게 발표를 이제 했고 메릴랜드와 콜롬비아는.
네. 근데 그게 오히려 또 좀 가능성이 있는 게 그러면은 대학 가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내가 좀 성적을 잘 받으면은 순위가 위에 있다 하면은 전과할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데 뭐 제비 뽑기 하거나 이러면은 이건 정말 확률이 너무 낮지 않나요?
너무 낮겠죠.
그쵸?
네.
예.
그렇게 제비뽑기식으로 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저희가 잘 아는 UC 샌디에고가 컬럼비아 메릴랜드와는 다르게 제비뽑기로 네, 완전히 무작위 추첨으로 하는데 컬럼비아는 얼마 전에 아, 샌디에고의 제비뽑기 방식이 조금 더 효율적인 것 같다라고 그래서 올해부터는 그렇게 바뀔 수도 있다고 이렇게 입장을 내놓았거든요.
어딜까요? 예. 아, 어, 어, <gasps> 네. 예. 음. 아, 그래요? 아, 오, 그렇군요.
예.
오.
그래서 각 인기가 많은 전공으로 전과를 할 때 그 해당 캠퍼스에서 어떤 식으로 그거를 평가를 하는지 꼭 알아두셔야 이제 그런 대학에 가서도 낭패를 보지 않으니까.
음. 네네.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유명한 예로는 엔지니어는 아니지만은 펜 같은 경우, 유펜 같은 경우는 월튼으로 전과를 아예 못하게 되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예예. 네.
그래서 그렇듯이 다 학교마다 규칙이 다르니까 숙지를 하시고 전공 선택을 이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쵸. 네. 네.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이렇게 전공을 바꿔서 대학교에서 이제 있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컨설턴트 분들께서 이제 워낙 잘 아시니까 내가 좀 전략적으로 해야겠다 하면은 직접 상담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무엇보다도 그렇지만 일단은 준비를 잘해서 바로 내가 원하는 전공을 가는 게 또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상적인 거죠. 그래서 전과를 이제 전략상으로 그렇게 계획할 수도 있지만은 그 이전에 내가 정말로 희망하는 전공이 있으면은 우선은 거기에 맞춰서 내 프로파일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죠. 음. 네. 네. 음. 그렇죠. 네. 어. 네네.
그래서 오늘은 엔지니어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엔지니어 하면은 굉장히 이제 브로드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전공 맞아요.
브랜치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무수히 많은 엔지니어가 있지만은 오늘은 이제 인기가 많고 가장 이제 실용적인 이제 8가지 엔지니어 이제 전공을 좀 준비해 와 봤습니다.
네. 아, 네. 음. 음. 어. 네. 네.
그래서 전공마다 어떤 이제 포커스가 다르며 그리고 수학적 성취도라든지 개념 이해도라든지 리서치의 요구량이라든지 그렇게 다양한 면으로 각각 전공 엔지니어를 분류를 해가지고 다르거든요.
음. 음. 어. 네. 네. 아. 네. 어. 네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내가 이 전공으로 희망을 하려면은 이 전공에서는 어떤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금 이제 그 가이드라인을 조금 짜와봤습니다.
어. 예. 뭘 준비해야 되는지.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보통 이제 연봉에 있어서도 순위를 top 10을 정한다면은 Engineering 쪽이 다 올라가 있어요.
음,
그죠?
아무래도 이제 가장 필요하죠. 저희 삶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레버리지가 있으니까 연봉이 높을 수밖에 없고 하는 일도 수학이라든지 이렇게 머리가 좋은 것만이 다가 아니고 창의력도 필요하고 문제 해결 능력까지도 필요하고 그만큼 리스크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의 qualification도 굉장히 요구사항이 높고 그래서 연봉도 높은 직종 중에 하나죠.
네. 네. 예. 아. 네. 네네. 네.
가장 높은 직종 중에 하나죠.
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진짜 Engineering 쪽 왜 연봉이 높을까 <laughs> 했는데 지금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막상 들어가서 공부를 하는데 이렇게 사람의 언어로 얘기하는데 교수님이 못 알아듣겠다. 이렇게 외계인 언어 같다.
예, 그렇죠.
<laughs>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만큼 공부가 어렵기 때문에 졸업해서도 연봉이 높다라는 얘기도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공부가 많이 어렵다고 하대요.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뭐 장점이라면 장점은 다른 타 직종에 비해서 뭐 당연히 그 높이 올라가려면은 더 교육 그 학위를 받아야 되는 건 맞지만은 학사만 따고도 바로 이제 취직이 가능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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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이제 너무 큰 장점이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반대로 하면은 학사 따는 과정이 그만큼 어렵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어떤 전공들이 있는지 좀 알려주실까요? 네.
예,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오늘 준비한 8가지에서 이제 순서는 이제 아무 의미가 없지만은 첫 번째로는 토목공학이라고 하죠.
네.
Civil Engineering.
네네. 요거는 그러니까 연봉 순위가 아니라 그냥 알아서 이제 준비하신 거고요.
토목공학. 그냥 그렇죠.
네.
예, 그냥 무작위로 이제 한 거고요.
네. 토목공학.
토목공학은 뭐 이제 뭐 도시공학이잖아요.
예.
그래서 뭐 pavement하고 다리 짓고 infrastructure 짓고 그래서 그런 일들을 자주 하는
그쵸. 네. 도시의 재반 시설을 다 만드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정부기관에서 일을 한다든지 건설에서 일을 한다든지 뭐 컨설팅에서 일을 한다든지 그렇게 이제 하는 토목공학이 있겠고 그래서 나중에 또 다룰 거지만은 토목공학은 다른 타 전공 엔지니어 전공보다는 수학적으로 요구되는 그런 기준점이 상대적으로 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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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상외로.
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기하학을 대부분이 쓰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많이 두각을 나타내야 되겠지만은 뭐 나중에 말하겠지만은 뭐 computer engineering이라든지 chemical engineering, astro 같이 뭐 대수학, calculus까지 그렇게 크게 요구하진 않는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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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이렇게 약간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아, 네. 수학에 있어서는 조금 너무 높지 않아도 된다라는, 예, 토목공학이 그렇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좀 유별난 특이한 엔지니어링인데 industrial engineering이라고 해서 산업공학.
네. 네. 산업공학, 네.
그렇죠. 이거는 다른 여타 엔지니어와는 달리 뭔가를 정말 이렇게 내가 구상을 하고 뚝딱뚝딱 만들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네네.
그래서 뭐 operation을 그러니까 어떤 회사라든지 조직에서의 그런 operation 프로세스를 조금 더 streamline하고 간편하게 하고 직장이나 기관 내에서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매니지먼트 쪽으로 이제 관리를 해주는 엔지니어를 설계를 하는 그런 이제 엔지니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아, 네. 오. 네, 네.
예, 그래서 여타 엔지니어랑은 조금 다르겠죠.
아, 네. 그럼 요구되는 것도 좀 다르겠어요?
네. 요구되는 게 많이 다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이따가 다루겠지만은 수학도 그렇게 크게 높게는 요구되지 않지만은 그와 반대로
네.
저기 business management 쪽에 경영에 가깝다 보니까 그런 실전 경험도 필요로 하고 리서치 경험을 굉장히 많이 요구를 합니다.
아, 네. 네. 아, 네.
예.
리서치를 산업공학에서는 비즈니스와 리서치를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대신에 말씀하신 것처럼 수학이라든지 기술적인 면에서는 그만큼 이제 요구사항이 덜 하죠.
아, 음, 음. 아, 네네.
상대적으로는. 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세 번째로는 저기 mechanical engineering이라고 하죠.
네.
그 한국말로는 기계공학이라고 하죠.
기계공학? 네. 어.
그래서 모든 엔지니어링 전공을 통틀어서 이게 가장 아무래도 그 폭이 넓을 거예요.
음.
그렇죠.
오.
뭐 heavy machine이라든지 뭐 비행기, 차, 뭐 기계가 들어간 모든 것들을 이제 공학을 하는 이제 전공이다 보니까 쓰임새가 굉장히 많고 분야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엔지니어 중에 전공 중에 하나죠.
아, 네. 어. 그렇네요. 어. 네. 음. 네. 그렇죠. 네. 대대로 그렇잖아요.
하지만 또 대대로 그렇죠.
예. 예.
앞으로도 계속 필요할 거고 저희가 기계에 의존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mechanical을 하기 위해서는 대학교에 이제 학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branch로 갈지를 이제 모르고 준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mechanical 학생들은 mechanical engineer를 이제 지향하는 학생들은 두루두루 전반적인 STEM의 모든 과목들을 에 대해서 이제 강함을 두각을 나타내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죠.
예. 네. 어. 네. 네. 예, 예. 음. 아, 두루두루 이제 잘해야 돼요.
이제 컴퓨터나 뭐 electrical 이런 거에 비해서 그쪽은 이제 수학을 이제 많이 두각을 나타내는 게 중요한데 mechanical이라든지 뭐 biomedical도 그렇고 여러 분야의 STEM 과목에서 이제 두각을 나타내는 게 아무래도 전략상으로는 많이 유리하겠죠.
mechanical은. 오. 네. 아. 어. 네. 네. 어. 네. 네. 어.
다른 학생들보다는.
네네. 음.
네.
그 기계공학 쪽 알려주셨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다음으로는 인기가 굉장히 또 많은 전기공학이죠.
음. 네.
Electrical Engineering.
네네. 요즘 또 많이 필요하고, 그렇죠?
예, electrical engineering과 chemical engineering 이 두 엔지니어링이 아무래도 이런 추상적인 개념 이해도와 수학적인 부분에서 가장 어려운 엔지니어라고 좀 그렇게 뽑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어.
네, 아무래도 이제 electrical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뭐 전류라든지 이런 역학이라든지 열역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꿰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학교에 지원을 할 때 대학교에서도 그건 지원자들한테 그만큼의 이제 스탠다드를 이제 기대를 하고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electrical engineering 이제 가장 어려운 것들로 이제 꼽히고 있죠.
네네. 예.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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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좀 더 추상적인 그거라서.
네. 그렇죠.
아, 네.
그래서 높은 레벨의 수학이 요구가 되고요. 좀 이따가 더 할 거지만은 네, 그렇습니다.
아, 가장 높은 레벨이에요. 네네. 그럼 이따가 이제 전공별 강조되는 성취 분야 준비법을 이제 해주셔야 되니까 지금 어떤 전공들이 있는지는 빨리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화학공학이죠.
네.
화공.
화학공학, 이 chemical engineering이 의외로 저는 컴퓨터 쪽인 줄 알았는데 취업 뭐죠?
Chemical engineering.
그 연봉에 있어서도 1등이더라고요.
그렇죠.
와.
컴퓨터는 저희의 삶을 좀 편리하게 해주는 건 당연히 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지만은 chemical은 없으면은 저희가 살지를 거의 못하는 거죠.
네. 음. 음. 네, 네.
많은 피해를 받죠. 그래서 뭐 미네랄, 오일, 그리고 뭐 화장품, 약, 그렇죠.
아. 예. 여기는 석유 그쪽도 들어가 있죠.
석유도 그렇고, 네, 뭐 약도 그렇고, 제약회사도 그렇죠.
예, 석유, 어, 네.
그래서 화학이 안 들어가는 게 없다 보니까 인기가 앞으로도 계속 이제 많을 직업군이라고 뽑히고, 네.
음, 아, 네. 그러니까요. 네.
화학 같은 경우는 간단하죠. 이제 수학적 레벨이 높아야 되고, 해당하는 화학 과목도 이제 잘 두각을 나타내야 되고.
어, 음. 일단은 화학 쪽으로, 케미컬 쪽으로 이제 잘해야 되는 거고, 예.
그렇죠. 여기서도 더 세분화할 수 있지만은 일단은 저희가 빨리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네.
네. 그렇게. <laughs> 네네.
그리고 다음에는 Aerospace Engineering, 우주공학, 항공우주공학이라고 하죠.
항공 우주, 예, 예.
그래서 뭐 JPL이라든지 스페이스X라든지 그렇게 해서 천체를 이제 공부를 하는
음, 음. 그것도 요즘에 핫하잖아요. 예.
그렇죠. 앞으로도 더 이제 커질 것 같고 그 다음에는 BM이라고 하죠.
음. 그러니까요. 네. 음, 음.
Biomedical Engineering. 그래서 생명공학.
아, 네네.
여기서도 굉장히 많은 브랜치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유전공학도 있고 세포공학도 있고 분자생물학도 있고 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이제 Biomedical Engineering이라고 하죠.
어, 어, 네. 어, 어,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Computer Engineering.
그게 있고, 네. 아, 컴퓨터 engineering이 있고, 컴퓨터 사이언스도 있고, 또, 그렇죠.
그렇죠.
예.
겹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네.
근데 많이들 컴퓨터 엔지니어링 쪽으로 학위를 딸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개발 쪽으로 이제 많이 빠지고 컴퓨터 사이언스도 당연히 그쪽으로도 이제 배우고 할 수도 있지만은 많은 부분에서는 이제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뭐 웹 만들기, 풀 스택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많이 빠지는 그렇게 길이 갈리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어, 네. 아, 네. 요구되는 것도 좀 다른가요?
아무래도 요구되는 게 다르죠.
아, 네.
예, 같은 스쿨 안에 있긴 하지만은 요구되는 거라든지 전공 과목을 이제 이수해야 되는 것들이 거기서부터는 이제 달라지게 되는 거죠.
네네. 어, 다르고. 그렇군요.
네,
네네. 일단은 이제 컴퓨터 engineering, 컴퓨터 가장 핫한 또 전공 중에 하나잖아요.
맞습니다.
치열하고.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공들을 이제 나눌 때, 이제 분석을 할 때 네 가지의 조금 그 면으로 접근을 할 수 있겠는데, 그 난이도를 나눌 때.
네. 예. 예. 네. 음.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런 추상적인 개념, conceptual difficulty라고 하죠.
네. 네네.
그래서 컨셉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수학적인 이해도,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일의 양이라고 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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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워크 볼륨. 그래서 가서 얼마나 많은 수업을 듣고 얼마나 많은 일을 해야 되며 그런 게 있겠고 마지막으로는 리서치의 경험도.
어, 네. 음, 네. 어, 네.
그래서 그렇게 네 가지의 이제 종류로 각각 다른 aspect로 그 난이도를 분류할 수 있는데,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 전공마다 어떤 전공은 수학이 조금 더 요구되고 그와 비해서 다른 전공에 비해서 수학이 덜 요구되지만은 그만큼의 리서치를 많이 요구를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내가 지금 하이 스쿨 재학하고 있을 때 어떠한 엔지니어로 내가 하고 싶다라는 것이 파악이 된다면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그 각각 네 가지 다른 면에서 성취도를 거기에 맞게 이제 준비를 하는 게 너무 중요하죠.
어, 어, 네네. 음, 음, 네. 아, 어, 네. 아, 네. 음, 음, 네. 음. 준비를 하셔야죠. 예. 아. 아, 네네. 그러니까 일명 이제 저희가 STEM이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여기에 해당되는 이제 학생들은 준비해야 될 그런 과정들이 있을 텐데, 리서치를 또 많이 해야 된다고 알고 있지만 어떤 전공이냐에 따라서는 또 아닐 수도 있는 거고 그렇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리서치가 상대적으로 그래도 덜 이제 요구되는 게 하이 스쿨 입장에서 이제 토목공학.
음. 네. 음. 네네. 토목공학.
그 대신에 토목공학은 이제 디자인이라든지 미술적인 것도 요구되기 때문에 많이들 어떤 학교에서는 어떤 학교에다가는 토목으로 지원을 하고 다른 데다가는 뭐 아키텍처 이런 아키텍처로 지원을 하고 그렇게 이제 전략적으로 섞어서 지원을 하는 모습도 이제 볼 수가 있겠고 그와 비해서 리서치의 이해도와 경험이 가장 많이 요구되는 전공은 chemical engineering high school 학생에 한해서 왜냐면 high school 때부터 이제 AP Chem이라는 그런 것들도 듣고 그리고 뭐
음. 아, 네. 아, 네네. 네네. 예. 네. 아. 네네. 아, 네. 실험을 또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chemical 쪽은. 그렇죠?
그렇죠.
네.
많이 이제 하기도 하다 보니까 high school 그냥 수업에서 듣는 실험 외에도 리서치라든지 독자적으로 한 그렇기 때문에 뭐 science fair라든지 논문 출판이라든지 리서치 대회라든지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고 참여를 해서 내 qualification을 이제 보여주고 증명을 하는 게 이제 story building에 필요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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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네. 네. 아, chemical engineering이 이제 리서치 분야가 좀 더 많이 요구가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시고, 네.
그렇죠. 수학적으로도 요구가 많이 되지만은 그리고 뭐 나머지 여타들 있죠.
수학적도 되지만, 네.
뭐 electrical, computer science, 뭐 mechanical 그런 전공들도 수학적으로는 이제 꽤 많이 올라가야 될 거예요.
네.
최소 AP Calculus BC까지 명문대를 노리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 외에도 특히 electrical engineering 같은 경우에는 물리학까지도 AP Physics 1만 듣고 땡 하는 게 아니고 1은 이제 뉴턴 역학을 많이 배우다 보니까 그 이상으로 이제 C까지 넘어가서 E&M 아니면 mechanics 어떤 전공으로 할지 거기에 선택해가지고 이제 C도 이제 과목을 정해서 듣고 거기서도 좋은 성적과 AP 시험 점수를 뽑아내는 게 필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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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음. 네. 어. 네. 어. 어. 네. 아. 음. 네.
네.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말씀해 주신다면은 이제 컴퓨터 쪽으로 해서는 어떻게 좀 강조되는 분야들이 있을까요? 준비할 때?
컴퓨터도 그쵸.
네.
이제 이런저런 AP 컴퓨터 이제 과목들이 있고 수학적으로는 당연히 선형 대수학까지 하는 게 중요하죠.
음. 아, 네. 그 대회에 나가고 이러는 걸 좀 중요하게 보는, 어, 네.
많이 중요합니다. 대회도 중요하지만은 아무래도 전략상으로 볼 때는 대회도 좋지만은 경시대회 이런 것보다도 이제 내가 뭔가 작품을 만들어서 출품을 하는 그런 대회들이 내 포트폴리오 쌓기도 좋고 내 다양한 면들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내 profile을 diversity, 그러니까 조금 더 입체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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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포트폴리오식으로? 아, 네. 음.
네.
네, 네. 수학적으로 가장 많은 이해도가 요구되고 수학적 가장 높은 단계까지 해야 되는 전공들은 어떤 것들이에요?
아무래도 electrical engineering 그리고 computer engineering 그리고 aerospace engineering 이 세 가지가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Electrical. 네. 음. 네, 아, 네. 그 항공우주 쪽으로는 뭐 특별히 더 준비해야 되는 뭐 준비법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예.
여기도 리서치가 더 중요한가요? 뭐, 예.
그렇죠. 하지만 high school 학생들에게서는 그렇게 많이 리서치를 요구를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대학에 지원을 할 때 아무래도 그런 제한들이 많다 보니까.
어, 네. 네네.
하지만 이제 그에 비해서 이제 학과목 이수를 할 때는 physics라든지 chem도 필요하고 당연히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도 많이 올라가야 되고 그래서 STEM에서 학과목에서 이제 AP에서 많이 이제 accelerate를 하고 두각을 많이 나타내야 될 이제 과목 중에 하나죠.
음. 음. 네, 네. 어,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특별활동 부분에서 그렇게 충족을 할 기회가 없다 보니까.
어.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수학 같은 경우에도 가장 높은 단계까지 다 이수를 하려면은 일찌감치 pre로 좀 미리 좀 전제돼야 되는 과목들이 있잖아요. 선행 미리미리 좀 해야 되니까 그게 저학년부터 이제 시작이 돼야 된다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심지어는 뭐 5, 6학년부터 그렇게 시험을 보고 배치고사를 보고 통과를 해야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고 그게 이제 snowball 효과가 돼서 high school 때 뭐 가장 빠르게는 뭐 10학년 내지 뭐 9학년 때부터도 AP Calculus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그런 이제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음. 음. 네. 어. 네. 아, 네네. 그렇다면 이제 리서치와 관련해서, 저희 청취자분이 그러십니다. 한국에서 그런 기관공학을 전공을 하셨다고 하는데, 그때 배우셨던 그 내용들이 참 토할 것 같이 힘들습니다.
음. <laughs> 아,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적성에도 잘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이 Engineering 쪽은.
맞죠. 네. 맞습니다.
가서도 진짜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냥 컴퓨터 쪽에 있는 학생들도 거기서 떠나질 않는데요. 그리고 네, 밤새고.
그렇죠. 그게 너무 재밌어하는 학생들이 있는 반면에 아차하는 학생들도 이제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가서.
네, 적성에 일단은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전공이 많고 거기에 따라서 어떤 과목은 수학이 좀 덜 필요한 과목도 있고 어떤 과목은 또 이게 더 많이 리서치가 더 필요하다 이런 게 있으니까 약간 차별화를 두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리서치를 하겠다는 학생들은 아이앤트 에듀케이션에 어떤 프로그램들이 좀 준비가 돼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도움 주시죠.
그렇죠. 저희 이제 student research라 그래서 독립 리서치 프로젝트를 저희가 많은 학생들을 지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바이오면 바이오, 미생물이면 미생물, 화학도 그렇고 그리고 physics도 이제 항공우주공학에 관련한 이제 뭐 그런 이제 연구도 저희가 도와주고 있고 보면 학생들을 심리 쪽도 그렇고 법 쪽도 그렇고 그래서 STEM에만 국한된 게 아니고 사회학, 인문학 쪽에서도 그런 논문을 high school의 논문을 받아준 학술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도 저희가 많이 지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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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인문학 쪽도. 와. 네. 리서치와 관련해서 좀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리서치 대회도 있더라고요.
대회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굉장히 많다고 하니까요. 요거 아이앤트 에듀케이션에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대회와 관련해서는 투자 대회와 창업 대회 아이엔트 에듀케이션이 정말 좋은 성적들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대회 준비하는 학생들 바로 5월에 있고, 네, 8월에 있고 그렇네요.
예. 5월에 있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5월달 대회 준비하는 친구들은 2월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했고, 그래서 지금 3월이다 보니까 5월 대회에 AP도 있고, 그래서 SAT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5월 대회를 지금 준비하기보다는 일단 AP나 그런 데 집중을 해놓고 8월 대회 내지는 6월 달에도 대회가 작은 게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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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창업 대회가. 그래서 그런 timeline을 잘 맞춰놓고 다음 대회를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지금은 일단 5월 달에 있는 AP에 모두 다 좀 집중을 해서 그 AP 시험에 대비를 할 텐데 AP 시험과 관련해서도 준비반 지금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AP가. 네. 있습니다. 그래서 뭐 AP Chemistry, Biology, modern history 종류, 뭐 환경학, Computer Science 등등 해가지고 저희 준비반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아. 지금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3월이니까 일단은.
이제 한 8주 정도 남았죠.
네.
5월 6일부터 첫 시험이고, 그래 저기 AP Chemistry, 가장 어렵기로 이제 유명한 AP Chemistry가 AP 시험 첫날 5월 6일 6일 12시에 Chemistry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가장 어려운 과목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Chemistry Engineering을 전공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가장 좋은 점수를 일단 받아 놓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 AP 점수와 관련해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 iANT Education, LA와 라크라 센터 그리고 한국의 압구정 지점이 오픈이 돼 있는데요. 일단 LA점 전화번호 말씀드리겠습니다. 323-413-2977, 323-413-2977번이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IANT, 개미할 때 ANT, IANT EDU로 친구 맺으셔서 카톡 상담 가능합니다. 웹사이트는 iantedu.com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크리스찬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